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립토킹 이진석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2024년 5월 12일 일요일 오후 5시 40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이 폴리매쉬 추천해 드렸었죠. 지금 현재 약 2.8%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폴리매쉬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돈이 되는 코인에 올렸던 폴리매쉬 영상입니다. 물리게 돼 있습니다. 왜 물리게 되느냐? 이 이평선 이격도가 벌어져 있죠. 그리고 주가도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이평선과 주가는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는 단기 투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장기 투자나 스윙 하시는 분들은 꼭 이런 타점에서 사셔야 됩니다. 이 이평선 정배열 나 있고 이평선과 가까운 이 캔들에 진입하셔야 무조건 수익이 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어떻게 말씀드렸나요? 이평선이 정배열 나 있고 이평선 가까운 데서 이렇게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어제 가격 527원입니다. 그러면 폴리매쉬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어떤가요? 이평선과 지금 가까이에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가격에 사셔도 괜찮다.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 하락 추세 채널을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하락 추세 채널을 깼죠. 그 의미는 무엇이냐? 추세가 곧 바뀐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 폴리매쉬 차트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제가 그려놓은 매물대 있죠? 매물대를 딛고 지금 현재 상승 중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평선이 정배열 상태다. 그러면 곧 상승할 수 있겠다. 자, 그리고 RSI도 상승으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MACD golden cross 나 있습니다. 그래서 입을 벌리고 있고 녹색 진하게 히스토그램이 나왔습니다. 녹색 히스토그램이 진하게 나온 이유는 곧 상승 추세다 알려주는 신호라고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폴리매쉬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 그리고 그동안 수익 났던 종목들, 자, 여러분들 수익 안 났다고 슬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더 좋은 종목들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차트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27% 별거 아닙니다. 이 15% 정말 별거 아니에요. 다음에는 뭐 30%, 60%, 100%까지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 제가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절대 슬퍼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제 저희가 본 가격이 얼마였죠? 527원입니다. 여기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볼린저 밴드 중단선 있죠? 중단선 지지해주면서 상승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하락 추세 채널 채널도 깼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폴리매쉬 4시간봉 차트인데요. 여기 위에 100일 이평선, 200일 이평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1차 익절 그리고 올라간다면 여기서 2차 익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니시면 여기 밑에서 잡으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길게 가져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비트가 올라가고 불장이 찾아오게 되면 이 폴리매쉬 분명히 더 갈 수 있다. 자, 어제 제가 영상에서 어떤 거 말씀드렸죠? 차트 패턴 어떤 거 말씀드렸나요? 자, flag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타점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어제 800원에 물리신 분 정말 안타깝지만 지금 현재 폴리메쉬는 상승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800원에 매수하신 분은 물려 계시죠? 그러니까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런 타점 그리고 분할 매수, 이 리스크 관리 부탁드릴게요. 자, 하지만 리스크 관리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제 소통방 오시면 전부 다 해결해 드릴게요. 자, 위에 번호로 이진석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타점 다 잡아 드릴 거고 실시간으로 대응까지 해 드립니다. 이거 전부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 실시간 대응해 드릴 테니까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 이 무료 혜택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개인 채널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크립토킹 치시면 제일 위에 저 나옵니다. 구독자 12명 있는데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댓글이 제 영상 만드는데 정말 힘이 되니까 요거 3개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그동안 댓글 달아주신 분들 이렇게 있습니다. 최근에 소통방 들어오신 분 계시네요. 자, 여러분들 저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폴리메쉬의 차트 패턴 말씀드렸죠. 이 많은 차트 패턴 중에 어떤 것이냐 하면 요게 보인다 라고 했습니다. 하락 채널, 그죠? 가격이 올라왔다가 하락 추세 채널을 만들었죠. 하락 추세 채널 상단을 뚫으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 이게 바로 차트 패턴입니다. 확인하셨죠? 자, 그러면 폴리매쉬 차트 다시 볼게요. 자, 폴리매쉬 차트입니다. 똑같죠? 이렇게 올라왔다가 하락 채널 만들고 다시 상단을 뚫어주고 있다. 뚫는다. 그러면 곧 어떻게 된다? 상승한다. 그래서 제가 폴리매쉬 계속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빨리 사시라고. 그리고 풀 시드 절대 안 된다. 무조건 분할 매수하시라 꼭꼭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폴리매쉬 올라가면 제가 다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폴리매쉬 잘 지켜보시고요. 자, 타점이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진석 보내주시면 되니까 소통방 참여하셔서 이 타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소통방 모두 무료니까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개인 채널에서만 드리는 히든 종목 있죠? 히든 종목 한 종목 문자 주시는 분들께 모두 드리겠습니다. 010-5890-6893으로 히든 보내주시면 제가 폴리메쉬보다 더 괜찮은 종목 한 종목 여러분들께 나눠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번호로 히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 제 개인 채널에서만 오픈하니까 제 개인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폴리매쉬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성투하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